보라 어디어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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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는 어디있어요? 핑크 핑크 핑크. 파랑 어디있어요? 파랑 파빵. 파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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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파랑이야 응. 초록 초록 <laughs> 하나 어디있어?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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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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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맞아 네개 자두 어디 있지? 자두? 맞아. 토마토 어디 있지? 토마토? 어 잘했어. 복숭아 어디 있지? 복숭아? 잘했어요. 마지막. 복숭아 어디 있지? 복숭아? 음 응. 토마토 어디 있지? 토마토? 토마토. 옳지 자두 어디 있지? 자두? 옳지 사과 어디 있지? 사과? 잘했어요. 화이팅. 예. 채소 어디 있어? 채소 그래서 여기 있네. 그다음에 고추 어디. 내 o o d name, me. Good name, me. g 우 o 우 n 우 m 우 m 우유 우 oh you have a